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인내로 필요한 것을 붙들고 있다. 인내로 필요한 것을 붙들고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뜻을 너희가 행하고 있었다. 왜냐하면 아, 만약 너희가 그 약속을 받았었다면, 만약 너희가 그 약속을 받았었다면 하나님의 그 뜻을 너희가 행하고 있었다. 받았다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었다. 너희는 인내로 필요한 것을 붙들고 있다. 행하고 있는 것을 붙들고 있으니까 그리스도인은 담대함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인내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견디고 인내해야 합니다. 이것은 언약을 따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는 것은 곧 하나님의 역사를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증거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 그러므로 아직 작은 것은 큰 것만큼 그 큰 만큼으로, 그러므로 아직 작은 것을 큰 것만큼 그 만큼으로, 큰 것만큼 그만큼으로, 이게 작은 것과 큰 것의 차이 그만큼이요. 그만 델타 P, 예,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는 오래 되어져 그를 올 것이다. 그는 올 것이다. 오래 되어져 그는 올 것이다. 그러므로 그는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재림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재림도요, 그 좀 새롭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는지 그건 잘 한번 읽어봐야겠네요. 주님은 오셨습니다. 인간 언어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이건 과거죠. 지금 이미 오셨어요. 다. 사람들 아들로 오셨, 사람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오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지체하지 않고 올 것입니다. 이 맞죠? 이는 이미 오셨고 이미 인간의 마음에 자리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직 오해하고 있어 주님의 그 다시 오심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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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의미를 여러분, 만약에 앞에 부분을 여러분들이 긍정한다면, 이걸 여러분들이 긍정한다면, 사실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긍정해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을 긍정하기가 어렵죠. 주님은 말씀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그러므로 만약 그리스도인이 말씀으로 오신 그 말씀을 자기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되면 그는 다시 오신 주님을 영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 말도 여러분 긍정하기 힘들죠? 요 근데 여러분 요, 요것을 인정한다면은요, 요걸 빈, 긍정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리고 그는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왜요? 예수님을 영접했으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을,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이미 그 자기중심이 죽어 있으며 하나님 말씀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영화롭게 하여 이 땅에서 최고의 가치로 사는 사람으로 드러내게 합니다. 드러 하고 있는 한, 이렇게 있어야겠네. 영화롭게 한 사람이다. 요 부분 여러분 저 좀 생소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좀 신학을 공부 안 한 사람들이야. 뭐 그 또 이단들이야. 이거 뭐 생각 안 해도 돼요. 그 사람들 어차피 뭐 이해도 하지 못할 거니까. 근데 신학을 공부하고 좀 이해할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좀 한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해서 정리했습니다. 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